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한반도에 영향을 주고 있는 강력한 한파의 원인과 전망, 가장 추운 시점은 언제인지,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인 일월 이십육일에 예상되는 눈 소식과 적설 지역에 대해 차근차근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한 날씨 전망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재 한파 상황 개요. 현재 한반도는 올겨울 들어 가장 강력한 한파의 영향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기상 모델 분석 결과에 따르면 이번 한파의 정점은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 새벽 시간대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날 한반도 주변의 기압 배치는 전형적인 서고동저형 기압 배치를 보이게 됩니다. 이는 서쪽에는 강한 대륙 고기압이, 동쪽에는 상대적으로 낮은 기압이 위치하면서 강한 북서풍 계열의 찬 공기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기압 배치에서는 한반도 전역이 강한 한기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됩니다. 상층 대기 분석, 한파의 원인. 이번 한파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요인은 상층 대기의 구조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도 약 오천오백 미터 상공의 등고선 분포를 살펴보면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을 전후로 깊고 강한 트로프 형태의 기압골이 한반도를 통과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특히 이 기압골은 아래쪽으로 깊게 파인 U자형 구조를 보이는데, 이러한 형태는 상층 한기가 매우 강하다는 신호이며 찬 공기가 남쪽으로 깊숙이 내려온다는 의미입니다. 무엇보다도 목요일 오전 시간대에는 한반도가 이 기압골의 중심부 바로 서쪽에 위치하게 되어 가장 강한 한기 영향을 받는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 목요일 새벽이 이번 한파의 절정 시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 기온 전망. 그렇다면 목요일의 기온은 어느 정도까지 내려갈까요? 주요 도시별 기온을 살펴보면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십칠 도에서 영하 칠 도까지 크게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영하 육 도에서 영상 일 도 내외로 매우 낮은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특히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훨씬 더 낮게 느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수도관 동파, 노약자 및 취약계층의 건강 악화, 도로 결빙 등의 피해가 우려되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 날씨. 다음으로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 날씨입니다. 금요일에도 한반도 주변의 기압 배치는 여전히 서고동저형 구조를 유지하면서 강한 찬 공기의 영향이 계속되겠습니다. 즉, 목요일보다는 다소 완화되지만 강추위는 쉽게 물러나지 않는 상황입니다.
금요일 주요 도시별 기온 전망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십삼 도에서 영하 일 도, 낮 최고 기온은 영하 사 도에서 영상 삼 도. 평년보다 크게 낮은 기온으로 여전히 한파특보 수준의 추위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한파는 언제까지 이어질까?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번 한파가 언제까지 지속될지일 텐데요. 이를 알아보기 위해 주요 날짜별 기압 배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예측 자료에 따르면 일월 이십육일 월요일 전후로 기압 배치의 일시적인 변화가 나타나면서 한파가 잠시 약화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 다시 서고동저형 기압 배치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아 이월 초까지도 추운 날씨가 간헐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 시기는 비교적 먼 미래 예측에 해당하기 때문에 기상 상황은 충분히 변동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신 기상 정보를 지속적으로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월 이십육일 월요일 눈 소식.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일월 이십육일 눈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지에프에스 수치 예보 모델을 기준으로 보면 이날은 호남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호남 지방, 비교적 넓은 지역에서 상당한 적설 가능성, 영남 일부 지역, 소량의 눈 또는 눈 날림 가능성, 그 외 지역은 대체로 적은 양의 눈 또는 눈비 혼합 형태 예상. 누적 적설량 지도를 통해 보면 눈이 집중되는 지역과 상대적으로 영향이 적은 지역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눈 이후 다시 찾아오는 추위와 빙판길 주의. 이번 눈 소식 이후 화요일부터 다시 기온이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눈이 녹았다가 다시 얼면서 빙판길과 도로 결빈 위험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출근 시간대, 야간 및 새벽 시간, 교통사고와 보행자 미끄럼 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파 대비 핵심 주의사항 정리. 마지막으로 이번 한파에 대비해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사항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외출 시 방한용품 철저히 착용, 수도 계량기 및 배관 보온 조치, 빙판길 보행 시 운전 시 속도 조절, 노약자 취약계층 건강관리, 최신 기상정보 수시 확인. 영상 말미에 한파 대비 요령을 간단히 정리해 두었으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밤 지역별 상세 날씨 예보. 대한민국. 지금부터 오늘 오후와 밤에 걸친 지역별 날씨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오늘 오후 수도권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체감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낮게 느껴지겠습니다. 오후 기온, 영하 삼 도 내외, 바람, 북서풍 다소 강, 체감온도 영하 칠 도 안팎.
밤이 되면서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겠고 곳에 따라 도로 살얼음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강원도. 강원도는 지역별 차이가 다소 크겠습니다. 영서 지역, 오후에는 구름이 다소 지나겠지만 큰 눈 소식은 없겠습니다. 영동 지역. 영동 지역은 오후부터 밤사이 눈이 날리거나 약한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산간 지역은 매우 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밤 최저기온 영하 십 도 안팎, 산지 영하 십오 도 이하. 충청권, 대전, 세종, 충남, 충북. 충청 지역은 오늘 오후까지는 대체로 맑거나 가끔 구름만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밤으로 접어들면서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충남 서해안과 일부 내륙 지역에서는 약한 눈이 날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후 기온 영하 이 도 내외, 밤 기온 영하 팔 도 안팎. 주의사항, 빙판길 가능성. 전라권, 광주, 전남, 전북. 전라권은 오늘 오후부터 밤사이 구름이 점차 많아지겠습니다. 특히 전북 서해안과 전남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눈이 날리거나 약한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후 기온 영 도 내외, 밤 기온 영하 육 도 안팎. 눈의 양은 많지 않겠지만 기온이 낮아 눈이 얼어붙을 가능성이 있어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경상권, 부산, 대구, 울산, 경남, 경북. 경상권은 전반적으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오후에도 찬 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종일 낮겠습니다. 오후 기온 일에서 삼 도, 밤 기온 영하 오 도 안팎. 내륙과 산간 지역은 밤사이 기온이 더 크게 떨어지면서 서리가 강하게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제주도. 제주도는 오늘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고 산지와 일부 지역에서는 비 또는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산지, 눈 또는 진눈깨비, 해안 지역, 비 또는 빗방울. 밤으로 갈수록 기온이 내려가면서 산간도로 결빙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밤 공통주의사항. 오늘 밤 전국적으로 기온 급강하, 바람으로 인한 체감온도 하락, 도로 결빙 및 살얼음 가능성이 예상됩니다. 특히 출근 등교 준비가 있는 분들, 새벽 운전 예정이 있는 분들, 노약자 및 어린이 모두 보온과 안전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기상청 긴급 기상속보. 기상청에서 알려드립니다. 현재 한반도 전역에 강력한 한파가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일부 지역에는 한파 경보 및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중부 내륙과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매우 강한 추위가 예상됩니다. 또한 서해안과 호남 지역을 중심으로 눈이 내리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으며 기온 하강으로 인해 도로 결빙 및 빙판길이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이에 따라 기상청은 다음과 같은 사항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드립니다. 외출 시 보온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수도관 및 계량기 동파에 대비해 보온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눈이나 결빙이 있는 도로에서는 감속 운행하시고 보행 시 미끄럼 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노약자, 어린이, 야외 근무자분들은 장시간 야외 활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상 상황은 시시각각 변동될 수 있으므로 최신 기상정보와 추가 발표되는 기상특보를 지속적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